본인의 미성년 자녀들이 성인이 됐을 때 이제 더 이상 필요 없다고 생각을 하시는 거죠. 스스로 이혼을 그때 바로 하자 이러면 너무 좀 쓰레기 같잖아요, 사실은. 그러니까 차마 그렇게 말을 못하고. 네, 안녕하세요. 유화티비 이혼자라는 변호사 이 변호사입니다. 제가 촬영하려고 어떤 주제가 좀 재밌을까 살펴봤는데 재혼가정은 왜 이혼할까? 로 한번 정해봤습니다. 먼저 여성과 남성분들 재혼의 목적을 먼저 살펴봐야 돼요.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내가 미성년 자녀가 있거나 경제적으로 어려운 경우에 내가 이렇게 의지할 곳을 찾고 싶을 때 재혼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남자분들은 아이들을 키워줄 사람이 좀 필요한 거예요. 내가 좀 전적으로 아이를 양육하기 어렵다. 또 주기적으로 성관계를 원하시는 분들, 물론 사랑은 전제가 되어 있고요. 그런 경우에 재혼을 좀 원하시는 것 같아요. 구체적으로 한번 살펴보면 남편이 생활비를 주지 않았을 때, 그리고 남편이 전혼에서 나온 자녀들에게 뭐 거액의 증여를 할 때, 이럴 때 좀 위기감을 느끼시는 것 같아요. 재혼한 남편들이 보통 앞으로 남은 평생을 책임지겠다고 해서 결혼을 하시는 경우가 많잖아요. 근데 이 상황에서 심지어 내가 전혼에서 낳은 자녀들은 뭐 친정이나 아니면 전 남편이 키우고 있고, 재혼한 남편의 전혼 자녀들을 본인이 직접 양육하는 경우가 많단 말이에요. 뭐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진짜 나쁜 남편분들이 있어요. 이제 애기들이 미성년 자녀에서 이제 성인 되었을 때 갑자기 생활비를 탁 줄여버리시는 거예요. 그러면 아이들 안 키우더라도 기본적으로 나가는 생활비라는 게 있잖아요. 공과금이라든지 아니면 내 보험료라든지 뭐 병원비라든지 이렇게 돈 드는 데가 많은데 어디다 돈 쓰냐, 뭐 전 남편한테 빼돌리냐 이러면서 생활비를 탁 줄여버리시는 거예요. 그때 좀 마음의 상처를 입으시는 것 같아요. 그 외에도 재혼한 남편의 명의로 되어 있지만 어쨌든 우리의 재산이잖아요. 이혼했을 때도 반 정도는 본인 거라고 생각하시고요. 근데 남편이 나랑 상의 없이 전혼 자녀들한테 막 몇 억씩 막 증여를 하는 거예요. 그럼 아내분이 이제 위기를 느끼는 거죠. 어, 이렇게 했다가는 나중에 나한테 남아날 게 없을 것 같은데 남편이 만약 이 상태에서 죽어버린다 그랬을 때 상속받을 때도 배우자가 일 점 오, 전처와 낳은 전혼 자녀들이 또 일, 일, 일 이렇게 또 상속분도 좀 그런 게 있거든요. 이랬을 때 또 좀 위기감을 느껴서 이혼을 원하시는 것 같아요. 저희 나라는 이혼을 하지 않으면 재산 분할이 안 되기 때문에 이혼을 해서라도 본인 명의로 좀 재산 취득하고 싶어 하시는 것 같아요. 남성분들이 이혼을 요구하는 경우도 본인의 미성년 자녀들이 성인이 됐을 때 이제 더 이상 필요 없다고 생각을 하시는 거죠. 스스로 이혼을 그때 바로 하자 이러면 너무 좀 쓰레기 같잖아요, 사실은. 그러니까 차마 그렇게 말을 못하고 아내가 스스로 이혼하자고 요구를 하게끔 생활 팍 줄여버리시는 거예요. 돈 안 주시고. 그래서 아내가 스스로 이혼을 요구하게끔. 반대의 경우도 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 같아요. 남편분들이 또 퇴직을 했을 수도 있잖아요. 이제 일을 안 나가니까 아내분 입장에서는 아침을 굳이 챙겨줘야 되냐, 서로 그냥 뭐 이렇게 편하게 지내자 이러면서 아침밥 안 챙겨줬을 때, 그 외에 보통 또 이혼 요구하시는 사유는 주기적인 성관계가 되지 않을 때, 아내가 뭐 한 십몇 년 같이 살았어요, 재혼을 해서. 근데 이제 아내도 이제 나이가 들고 또 병도 들고 몸이 좀 안 좋을 수도 있잖아요. 그런 경우에 남편이 생각했을 때 어 뭐야, 나는 생활비는 이렇게 계속 줘야 되고 성관계도 하지도 못하고 좀 나쁘게 생각해서 그때 이제 좀 이혼을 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많은 것 같아요. 또 이렇게 성관계 안 해준다라고 하면서 또 오시는 분들은 또 나중에 보면 보통 좀 성적 욕구가 강하시기 때문에 또 다른 제삼의 여성과 또 부정한 관계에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.
이혼하게 되면 사 년 정도 지났을 때도 오 대 오로 재산이 나눠지는 거예요?
재혼을 하고 사, 나서 사 년 지났는데 오 대 오가 되냐고요?
네.
아니요, 그렇지 않아요. 그 당사자분들 맨날 물어보시거든요. 근데 그게 오 대 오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. 두 분의 전체 재산이 뭐가 있는지가 중요한 거죠. 만약에 남편이 그 천억대 자산가라고 해보세요. 그럼 십 퍼센트만 받아도 백억이잖아요. 근데 남편의 전 재산이 십억이다. 그랬을 때 오십 퍼센트를 받아도 사실은 오억밖에 안 되는 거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오 대 오에 그렇게 집착하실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. 요건 저희가 다음 재산분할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다뤄볼 예정인데요. 단순 혼인기간만 가지고 얘기를 하긴 좀 무리가 있지만 삼, 사 년 정도면 그렇게는 안 되고 사실은 어, 두 분 사이에 자녀가 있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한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로 결정될 가능성이 큽니다.
돈 노리고 결혼하는 커플도 있겠네요.
맞아요. 이분은 좀 이상하다 싶을 정도로 증거가 많으신 분들이 있어요. 혼인 초기부터 저렇게 준비를 하셨으면 진짜 이 혼인을 유지하실 생각이 있으셨을까? 좀 대리인 제가 봤을 때도 좀 그런 사건들이 있어요. 뭐 그렇게 제가 말을 하진 않지만 나이 차이 많이 나는 분들이랑 결혼을 해서 그 전에 혼인신고는 또 안 하시다가 남편분들이나 뭐 아내분이 곧 죽을 것 같다 할 때 갑자기 혼인신고 돼 있어요. 자녀분들은 몰랐던 거죠. 그냥 좀 친하게 지내는 분인 줄 정도로만 알았는데 그때 아버지가 분명히, 우리 어머니가 분명히 좀 정신이 오락가락 하셨을 텐데 어, 이때 혼인신고가 돼 있는 거예요. 그때 좀 당황해 하시는 가족분들이 많으시죠. 그래서 그때는 또 상속 문제랑 또 결부가 돼 있기 때문에 전혼 자녀분들이 오셔서 상담하시는 경우도 많아요. 재혼 가정이신 분들이 좀 이렇게 부부 사이가 안 좋다, 뭐 고민이 많으실 것 같은데요. 그래도 사별이나 이혼을 통해서 한번 또 가정을 또 잃으셨잖아요. 근데 또 이제 다시 한번 잘 가정을 꾸리셨으니까 조금 더 상대방을 배려하고 좀 상대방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면 또 재혼 가정도 잘 유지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좀 도움 되셨으면 좋겠고 다음번에 조금 더 유익한 주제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